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컨디션 어떠신가요?
오늘 컨디션 최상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이 컨디션이 매우 좋아서 정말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경기장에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요. 만족할 만한 경기력 선수들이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나칠비 비달, 마크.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로베르트 마크, 마르코 아르나우토비치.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공을 잘 소유하고 있습니다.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아, 코너에서 맨마킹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들 수비 포지션은 상당히 좋죠?
네, 잘 싸워줍니다. 공중에서 걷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타이밍에서의 점프를 해서 헤딩 클리어링 깔끔했습니다.
자, 무조건 앞으로만 가는 게 답이 아니죠. 뒤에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중앙 공간에 동료들이 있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우와, 정말 교과서에서나 나올 법한 완벽한 헤딩골입니다. 키퍼들이 제일 싫어하는 골, 바로 이 헤딩골이거든요.
Goal for Brighton and Hove Albion in the 32nd minute, number 18, Danny Welbeck.
순간적으로 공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현재까지는 지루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만 첫 골이 나왔습니다. 이제 경기 양... 자, 펠릭스 선수의 반칙이군요.
지금 적절하게 주심이 경고장을 꺼내면서 선수들에게 선을 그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선수도 상황이 발생이 될 때 아마 경고를 직감했을 거예요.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31.
지금의 슈팅은 뭐 때리는 순간 느꼈을 텐데요. 한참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뭐 완전히 빗나간 슈팅이 돼버렸습니다. 뭐 잘못 맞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김미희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요주아 키미히. 벌써부터 필립 람에 견주고 있는 요주아 키미히인데요.
그렇죠. 필립 람과 유사한 면이 많죠.
네.
오른쪽 풀백 또 중앙 미드필더 모두 최고의 클래스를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네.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문 앞으로 올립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팰리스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마크. 아, 패스 좋네요. 자, 빌드업을 하면서 기회를 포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 받으러 나오는 움직임도 괜찮죠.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터치 아웃됩니다. 스로인 준비해야겠습니다.
네, 스로인도 집중해야죠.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자, 좋죠.
그대로 슛! 아깝습니다. 동점골의 기회가 날아가는군요. 여전히 경기는 끌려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마치 랄라나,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2대 0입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now is number 27.
마크. 요주아 키미히 그야말로 월드 클래스죠.
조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코너킥 상황, 감독이 얼마나 준비가 돼 있는지 지켜보겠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27.
그렇습니다. 킥의 궤적을 미리 예측한.
헤더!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벗어났군요. 크리스털 팰리스의 스로인. 마크. 때렸어요. 아, 살짝 높았군요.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자, 괜찮습니다.
Going on is number 15.
아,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23.
움직이는 에스투피냔. 흐름 살리는 길모. 자, 그대로 넣어줍니다. 어떻게 이런 찬스를 놓치나요? 이 선수 오늘 이불킥을 예약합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21.
<laughs> 정말 꼭 넣어줘야 될 완전한 1대1 찬스였는데요. 정말 아쉽게 됐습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마크. 주변을 살피는 길모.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끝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집니다.
아, 멋지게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경기 후반에 상황이 극적으로 전개됩니다.
이러면 알 수 없겠는데요. 이제 한 골만 넣으면 됩니다. 아, 정말 극적인 장면이 많이 연출되는 게임입니다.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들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 1입니다. 추가 시간 3분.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골키퍼 막아냅니다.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루이스 덩 태클 들어갑니다.